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.
해피플라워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 해피플라워에는 고객님들이 지켜주셔야 할 몇 가지 규칙이 있습니다. 규칙을 잘 따라주시고 해피플라워에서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. 첫 번째, 꽃냄새를 맡지 마십시오. 저희 해피플라워에서는 꽃냄새를 맡는 행위를 금지하고 있습니다. 만약 꽃냄새를 맡으신다면 다음과 같은 증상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. 환각, 환청, 마비, 심한 알레르기 증상. 두 번째, 식충식물을 건드리지 마십시오. 저희 해피플라워에서는 식충식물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간혹 어린이들이 식충식물에 손을 넣으려 할 때가 있는데 보호자분들이 철저히 말리셔야 합니다. 저희 식충식물들은 식충만 하지는 않습니다. 세 번째, 저희 해피플라워에서는 흙으로 만든 토분을 사용합니다. 간혹 유리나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화분을 발견하신다면 저희 매장 직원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십시오. 다만 직원을 제외한 그 누구에게도 이 사실을 알려서는 안 됩니다. 다섯 번째, 꽃의 이름은 직원에게 물어보십시오. 해피플라워에서는 꽃에 이름표를 걸지 않습니다. 여섯 번째, 앞치마만 두른 채 장미를 입에 문 남자 직원에게 말을 걸지 마십시오. 물망초를 든 여직원에게도 말을 걸지 마십시오. 만약 그런 직원들을 발견한다면 다른 직원에게 알려주십시오. 안전하게 처리해 줄 겁니다. 일곱 번째, 해피플라워에서는 조화를 팔지 않습니다. 만약 조화를 보셨다면 그 누구에게도 알리지 마십시오. 아직까지 해결 방법을 찾지 못했습니다.
여덟 번째, 옷색이 다르게 보인다면 나가주십시오. 해피플라워의 직원들은 검은 앞치마에 초록 옷을 입고 있습니다. 만약 직원의 옷이 빨간색으로 보인다면 자리를 뜨십시오. 당신은 두 번 다시 해피플라워를 이용할 수 없습니다.